아니요.
켰어?
네.
자, 이번엔 유형 십일 번. 유형 몇 번? 십일 번. 거기 뭐라고 써있니? 몫과 나머지 변형이라고 써있네. 몫과 나머지 변형 잘 보세요. 어떤 에프엑스를, 어떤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나눴어. 그럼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를 알이라고 하자. 얘로 나눈 거야, 얘로. 알겠지? 그럼 얘가 지금 현재 몫이고 얘가 나머지지. 그럼 우리가 나머지에 대한 정보가 하나 나오죠. 나머지에 대한 정보가 하나 나와. 뭐야? 나머지에 대한 정보 혹시 될까?
없어요.
아, 나이스. 들었어? 나머지에 대한 정보. 얘가 일 차지? 이해되지? 그러니까 얘는 뭐야? 상수죠, 상수. 이해해요, 안 해요? 얘가 일 차니까 넌 상수야. 너가 이 차면 넌 일 차이야. 아까 기억나지? 오케이. 자, 이랬는데, 이랬는데 에프엑스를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래. 알겠죠? 이때 몫하고 나머지를 구해봐. 이렇게 나왔어. 몫하고 나머지를 구해봐. 알겠죠? 지금 이 상태를 준 거야, 문제에서. 그리고 문제가 에프엑스를 너로 나눴어 몫과 나머지를 구해봐 이랬다고. 알겠죠? 그러면 잘 봐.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은 여기를 이걸 이로 나누면 얘야. 맞지? 얘를 이를 곱하면 얘야. 맞아 안 맞아? 내가 하고 싶은 건 에프엑스는 얘로 나눴으니까 얘 곱하기 몫 더하기 이렇게 쓰고 싶은 거지. 이해해야 돼. 얘로 나눈 몫과 나머지잖아. 그럼 검산식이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이해? 이걸 이식 갖고 만들면 되는 거야. 이식 갖고. 알겠어? 그러면 <laughs> 이식을 가지고 얘를 만들어야 돼. 그럼 요 자리가 뭘로 바뀌어야 돼? 요걸로 바뀌어야지. 그럼 여기다가 얼마를 곱해?
이.
그래, 여기다 이를 곱해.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됐지. 그러면 얘는 뭐로 나눠? 이 둘이 같아야 되잖아. 그러니 얘는 이분의 일의 큐엑스 해주면 되죠. 맞아 안 맞아? 이런 거 아니야, 이런 거? 아니, A 곱하기 B가 있는데 맞아? 내가 여기다가 이를 곱했으면 여기다가 이분의 일을 곱해야 원래 값이 안 변하지.
이해했어, 안 했어? 이해돼? 그러니 여기다가 이를 곱했으니까 여기는 당연히 이분의 일을 곱해야지. 그리고 그대로 R 이렇게 쓰면 되지, 뒤는. 이해돼, 안 돼? 이해해? 얘랑 얘랑 같은 거 다른 거 지금. 계산하면 같은 거. 표현이 다른 거. 이해했어, 안 했어? 계산하면 같은 거, 표현이 다른 거. 이해하지? 그지? 그러면 다시 이 에프엑스를 얘로 나누면 몫이 얘고 나머지가 얘야 라고 얘기할 수 있어, 없어? 이제? 있어, 없어? <laughs> 얘로 나누면 몫이 너고 나머지가 너야 라고 얘기할 수 있어, 없어? 있어? 너 자꾸 딴 생각하지? 집중, 집중 잘해. 원래 집중이 장기 집중력이 좀 없어? 괜찮아? 어. 자꾸 딴 생각, 자꾸 딴 생각하다가 다시 내가 질문하면 확 돌아와서 살펴보고 대답을 하는 것 같아서 그래. 얘로 나누면 얘가 상수 맞잖아, 여전히. 얘는 일 차고 얘는 상수 맞지? 얘 나머지 맞아, 안 맞아? 나머지 맞잖아. 그럼 이제 얘는 몫이 이분의 일 큐엑스가 되는 거고 나머지가 알이 되는 거야. 이해했어? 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계속해. 어려워, 어려워. 이번엔 에프엑스를 에이엑스 더하기 비로 나눴더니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알이래. 자, 선생님이 방금 문제를 읽었는데 식은 검산식을 썼어. 너를 너로 나눴더니 몫이 너고 나머지가 너야 하면 바로 이게 검산식을 쓸 줄 알아야 돼. 알겠지? 에프엑스를 얘로 나눴어. 얘가 몫이고 너가 나머지라고. 이해하노 안 하노? 맞죠? 문제가 에프엑스를 뭐로 나눴어? x 더하기 a분의 b로 나눴대. 그러, 그랬을 때 몫과 나머지를 한번 구해봐 이거야. 얘로 나눴을 때. 알겠지? 그러면 식을 어떻게 구현해야 돼? 불러봐.
X
이거에다가 곱하기 몫에다가 이런 식으로 써줘야지.
어,
이해해? 이 형태로 얘를 갖고 만드는 거지. 얘를 가지고. 이해하지? 그러면 여기다가 뭘 곱해야 돼? 이걸 만들려면 a분의 일을 곱하면 되지. 그럼 여기는 뭘 곱해?
A를 곱해야죠. 그래야 약분돼서 없어지는 거 아니야. 예? 오케이. 그러면 얘는 x 더하기 a분의 b가 되는 거 맞죠? 여기다 a분의 일 곱하면 얘랑 얘랑 곱하면 x고 얘랑 얘랑 곱하면 a분의 b 맞잖아. 그럼 얘는 이제 a 곱하기 qx가 되는 거지. 되지? 그리고 나머지는 안 변하지. 이해 안 해? 그러면 얘로 나눴어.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라고 얘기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얘가 상수니까. 이해했어? 그래서 이 몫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되는 거고 나머지는 얘가 되는 거야. 이거 할 줄 알아야 돼. 이거 두 개 이론으로 정리해와. 아, 이해해야 돼, 이해. 자, 그래서 칠십육 번 두 개 풀어보자. 에프엑스를 뭐래? 뭐로 나눴대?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나눴어. 몫이 큐엑스, 몫이 큐엑스, 나머지가, 나머지가 알이래. 맞죠? 에프엑스를 너로 나눴어. 몫이 너고 나머지가 너래 라고 읽으면서 원래는 뭐라 썼어야 돼?
F
에프엑스는 얼마?
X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큐엑스의 플러스 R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Q X 플러스 R
이해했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문제가 뭐래? 에프엑스를 뭐로 나누래? 에프엑스를 봐봐, 뭐로 나누래?
삼 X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래지. 이해해? 그럼 여기다가 얼마 곱한다고?
삼
삼을 곱하면 되지. 그럼 얘 만들어지잖아. 그럼 여기다가 얼마 곱하라고?
삼분의
아우, 잘한다, 잘한다. 나이스. 됐죠? 얘는 안 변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얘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에 삼분의 일에 큐엑스에 더하기 R 이래 돼서 얘가 뭐야? 뭐 얘가 나머지 이렇게 되는 거죠. 얘보다 작으니까 차수가. 이해했어? 그래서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 그걸 답 찾아주시면 돼요. 아, 그렇게 쓰시면 돼요. 알겠냐? 칠십팔 번.
자, 칠십팔 번 문제 읽어보세요. 다항식 에프엑스를 뭐로 나눴어?
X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나눴지? 맞아? 그때 몫이 뭐야? 그러니까 이렇게 쓰고 나머지는 또 알이 되지. 이번에 조금 더 어려워. 잘 봐. 엑스에프엑스를 맞아? 엑스에프엑스를 뭐로 나누래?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하고 나머지를 구하래지. 엑스에프엑스야 이번에. 그러니 뭐부터 해야 돼 이번에? 뭐부터 해야 돼? 할 수 있어. 생각해봐. 뭐부터 해야 돼? 누가 아무나 얘기해.
X로 나누 위, 위 식에다 X 곱해.
하, 야. 어, 여기다가 x를 곱하는 거예요. 엑스에프엑스를 먼저 만들어주는 거야. 알겠지? 아우, 잘했어. 그래서 엑스에프엑스는 엑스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x를 앞에 써도 되는데 내가 일부러 뒤에다 써놨어. 알엑스 이렇게 되지. 이해했어 여기까지? 이거 진짜 어렵다. 계속 보세요 이제. 근데 이제 얘를 뭐로 나눈? 뭐로 나눈?
이 엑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몫과 이거 구하는 거 아니야 이거. 여기까지 되지? 그러면 여기는 얼마 곱해?
이,
여기다 이를 곱하지? 맞아? 그럼 여기는 뭘 곱해?
이분의 일.
여기까지 알겠지? 그러면 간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에 자꾸 부러져. 이분의 일에 내가 x 왜 뒤에 썼는지 알겠지? 더하기 알엑스 이렇게 되죠. 이해했어? 그럼 다시. 그럼 이제 얘로 나눴지? 잘 들어. 집중해야 돼. 생각해. 그리고 그럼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라고 얘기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얘로 나눴어? 너가 몫이고 너를 나머지라고 얘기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너는?
없다.
없다. 이유는?
저 차수
차수 뭐?
아, 더 낮아야 되나 안 낮아?
그렇지! 너 그것 때문에 그렇게 한 거지? 잘했어. 아, 이거 앞에서 그죠? 설명한 보람이 있죠. 잘했어요. 어려운 건데. 차수가 같죠? 그러면 얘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려면 얘를 뭘로 나누라고?
저 앞에
얘로 나눠야지. 아까 기억나지? 맞지? 얘를 얘로 나눠야지 다시. 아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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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곱하기 삼 더하기 오인데 얘로 나누면 나머지가 오잖아. 근데 얘로 나눴으면 얘를 다시 얘로 나누래요. 이해했어? 그러니 얘를 얘로 나눠야지. 되냐 안 되냐? 이해하죠? 그러니 자 봐봐. 그러면 알엑스를 뭐로 나눈다고? 이엑스 마이너스로 나눠야지. 직접 나누기. 그럼 얼마? 이분의 r 들어가면 되지. 맞아 안 맞아? 이분의 r. 그러면 알엑스 남고 마이너스 이분의 r이잖아. 맞아? 그러면 빼면 이분의 r만 남지. 이해해야 돼. 그럼 얘를 다시 검산식을 써봐. 이엑스 마이너스 일에 이거 나중에 빨리 하는 법도 알려줄 텐데 일단 이렇게 이분의 r에 더하기 이분의 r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아 안 맞아? 여기까지 이해해? 그러면 공통인수 얘하고 얘가 공통인수니까 이만큼을 이엑스 마이너스 일로 묶어낼 수 있지. 이엑스 마이너스 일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에 이분의 일에 x의 큐엑스에 더하기 이분의 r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쓸 수 있지 이제. 이거잖아. A 곱하기 B, A 곱하기 C면 A로 묶어내면 B 더하기 C 쓴 거 아니야. 됐어? 그러면 이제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야 라고 얘기할 수 있지 이제. 됐어? 답 찾아봐. 뭐 있어? 뭐야 그러면? 몇 번?
일 번.
일 번이죠. 이해했어요?
되지? 지금 다시 이걸 아까 오를 삼으로 나눠 이렇게 한 거죠. 오를 삼으로 나누면 몫이 일이고 나머지가 일이야. 그래서 너를 다시 검산식으로 세워내면 삼으로 묶어내, 삼으로 묶어내, 칠 더하기 일 더하기 일에서 이제 삼으로 나누면 몫이 너고 나머지가 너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라고. 그거 한 거죠. 이해했어? 자, 최초에 뭘 곱했어? x를 곱했어. 알겠죠? 여기다 x를 곱했으니까 이 식이 만들어지는 거고. 맞아? 여기서 얘로 나누라 그랬으니까 여기다가 이를 곱했지. 그럼 여기는 다시 이분의 일을 해줘야 돼. 그래서 요렇게 됐고요. 여기까지 되지? 그리고 여기 그대로 아래에서 썼는데 얘로 나눈 몫 나머지라 할 수 없다고. 왜? 차수가 같으니까. 그래서 너를 다시 너로 나눠서 몫과 나머지 형태 다시 써주고 그 다음에 얘로 묶어낸 거라고. 알겠어? 진짜 유형 십 번, 십일 번 지금 내가 설명하고 있는 거 very very important. 앞으로 뒤를 해야 되는데 어려운 문제 풀 때 이게 너무나도 필요해. 이해되죠? 자, 유형 십이 번 조립제법. 무슨 제법? 유형 십이 번 조립제법. 몇 시야?
사십팔 분.
어, 조립제법. 자, 얘는 뭐냐면 이거 보세요. 다항식 나누기 다항식의 또 다른 방법이에요. 또 다른 방법. 다항식 나누기 다항식. 우리 지금 배운 게 뭐였죠? 배운 게 직접 나누기가 있었죠. 직접 나누기 앞에서 배웠고. 근데 조립제법은 다항식 나누기 다항식인데 얘가 일 차일 때만 써요. 뭐일 때만 쓴다고 얘가?
어.
일 차일 때만 써요. 알겠지? 이걸 하고 싶은데 시간이 조금 부족한 것 같으니까 다음 시간에 하자. 좋은 생각이지? 그러니까 요거 하기 전에 요것도 조금, 조금 어려울 거니까 오늘 한 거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하다. 알겠지? 그거 좀 잘해와. 끄세요. 꺼주세요.